음, 저희 큐티방 일단 장점은 새벽 여섯 시에 한다는 겁니다. 토요일 새벽 여섯 시라서 좀 시간에 제약이 없습니다. 여섯 시에 나온다는 전제하에 나오기만 하면, 예, 여섯 시에 하는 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어, 믿음이, 믿음 생활이 좀 성숙해지고 좀 제 삶이 약간 부지런해졌습니다. 다들 이렇게 보면 세상에서 이제 일을 하시다가 큐티방에 이렇게 나오시는데 새벽같이도 다 나오시잖아요. 아, 그걸 보면서 나는 정말 게으르구나. 그리고 또 다른 웬만하면 뭐 핑계 대지 않고, 네, 그렇게 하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주 자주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큐티방을 하면 꾸준하게 말씀을 잊지 않고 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큐티방을 하다 보니까 저만의 관점이란 게 있었는데 이거를 고집 안 하고 다른 사람 관점도 배우면서 하나하나 배워나간다는 점이 저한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저는 성경에 대해서 좀 부담감이 많이 있었거든요. 너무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고 힘들고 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쉽지만은 않은 과정을 거치겠, 거치시겠지만 그래도 그걸 제가 볼 때는 너무 대단하게 보여서 아, 나도 언젠가는 할 수 있구나 이런 자신감을 좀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가 길어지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같이 교제하면서 또 정서적으로 지지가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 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빠질 수가 없다는 게 아, 힘들죠. 어. 근데 그게 또 저를 그 성장하게 하는 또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음, 토요일 날 아침 여섯 시에 모인다는 게 사실 시간적으로 되게 피곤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금요일 날 좀 일찍 자야 되잖아요. 근데 금요일 기도회 하고 집에 가서 하람이 씻기고 그러면 뭐 열한 시 반, 열두 시 되기 일수인데, 어, 그래도 일어나서 와보면 아, 오기 잘했구나. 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너무 많죠. 저는 이제 교회 오자마자 바로 이제 큐티방에 배정돼서 이 새벽 여섯 시 큐티방을 했어요. 어, 그때부터 이제 좀 이게 몸에 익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큐티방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구덕교회에 빨리 적응하고, 어, 또 많은 먼저 와 계시던 집사님들의 그런 도움을 많이 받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새벽 큐티방을 직장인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저희 큐티방의 장점은 아, 제가 평생 이런 모임을 해볼 줄 몰랐는데 조찬 모임을 할 수 있어요. 어, 또 좋은 은혜 나누고 이 식사로 교제를 하니까 뭐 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은혜나 내 영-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죽어가는지를 느끼지 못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큐티방을 하면서 그걸 조금씩 느꼈던 것 같아요.
남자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자기의 얘기를 꺼낸다라는 게 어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또 다 그러면서 이제 뭐 세상의 모임들을 찾고 뭐, 뭐 다른 것들을 찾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러므로도 또 외로워요. 나의 얘기를 하고 싶고, 또한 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 하나님께서 어, 나의 어떤 나의 상황과 이렇게 하나님과 연결고리를 찾는 거, 어, 그런 교제를 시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큐티방이 너무나도 귀하고 기다려지고 그래 될 것 같아요. 어, 시작이 어렵지 한 번만 하고 하게 되면은 이 큐티방은 계속 이렇게 찾게 될 것 같아요. 나에게 큐, 큐티방이란 삶의 어떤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돌아와서 재정비를 할 수 있는.
나에게 큐티방이란 새로운 길입니다.
설레입니다.
일주일에 숨을 고르는 곳이다.
민낯이다. 어, 꾸밈 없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말씀 앞에 나 자신을 어, 진솔하게 볼 수 있는 민낯이다. 새벽 큐티방으로 오세요.